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혜영입니다. 오늘은 아빠와 함께 체크포인트가 없는 아주 어려운 점프맵을 해볼 건데요. 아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랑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제가 단발머리로 자른 줄 알았죠? 아닙니다. 안 잘랐습니다. <laughs> 동생도야 인사해봐.
동생들도 인사시켜줘야죠. 인사하세요. 오, 오, 넘어질 뻔했네.
왜 이렇게 넘어지는 거야?
<laughs> 자, 근데 여기는 체크포인트가 없어서
아무튼 진행해보도록 하자. 까까씨. 와, 야, 아빠 밀지 마! 나 죽을 뻔했잖아.
한 번 실패하면 다시, 어, 처음부터 시작해야 된대.
아빠 점프해봐. 아빠 점프해봐.
아빠! 아빠 왜 나 밀었어?
아빠가 그냥 점프만 하고 있어요. 점프했다.
헛.
저 옆에는 뭐예요, 예랑아? 여기 옆에? 저기 나무 있는데?
가봐요.
저기?
나무 있는데 한번 가볼까?
수업하는 데야.
무슨 수업?
몰라? 아빠 가봐. 맞죠? 안 깼어. 아무것도 아니야?
음.
어, 모자가.
아, 그쪽에서 공부하는 거야, 공부.
무슨 공부하죠? 알랄라 살랄라 살랄랄랄라.
유선, 어쩌, 어쩌고 저쩌고 공부를 해.
어, 뭐야?
어, 잠깐만.
근데 모자도 안 씌워져?
와! 괜찮아, 여긴 처음이니까.
예랑이. 어.
아빠 괜찮아, 여긴 처음이야.
어!
아빠 괜찮아, 여긴 처음이야.
어, 처음이야. 아, 다행이네.
여긴 처음이야.
자, 이제부터, 어, 이제부터 실패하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예랑아.
우리가 멀리 안 가요. 아, 진짜 이 사람이 나 밀었어. 나도 밀어야 돼. 나도 이 사람 밀을 거야. 아, 이 사람 나 밀고 갔어.
자, 우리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 어.
아빠! 아빠, 아빠, 저 사람!
아, 맞다! 오프닝 바꾸기로 했지, 야. 안녕하세요, 블링 여러분. 예랑나 오늘은 아빠와 함께 예?
또 오프닝이에요? <laughs> 블링 여러분이라고 이제 앞으로 하면 되지.
<laughs> 응. 블링 여러분.
자, 이제 시작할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아빠, 아빠!
아빠 가고 있어. 어!
아빠 이것들은
아까, 아까 달걀 얼굴 사람 있잖아.
어.
그 사람, 그냥 저 처음에 깨, 점프 점프맵 있잖아, 무지개.
어. 어. 어!
그거에서 그냥 걸어갔어.
아, 예랑이 때문에 아빠 떨어졌어.
끝. <laughs> 에?
예랑 무슨 색깔이야? 무슨 색깔이었어? 어?
가운데 초록, 왼쪽 초록. 아, 오른쪽 초록.
아, 초록. 초록만 가는 거야?
음. 여러분, 제가 단발머리 자른 줄 알았죠? 안 잘랐습니다.
똑같은 얘기를 또 하셨군요.
푹.
아야.
<laughs>
그 가운데 초록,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니, 그쪽 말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음, 오케이. 아, 우선, 어, 이거 긴장이 되네요.
아, 이거.
어?
야, 블링 여러분들!
실패, 실패하면은, 아!
아씨!
아빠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빠 물 조금, 얼음물, 얼음물,
기다려라, 기다려라.
어?
얼음물 주세요.
노랑 얼, 노랑 피부 괴물아.
얼음물, 얼음물 주세요, 제발.
어?
얼음물.
아이고? 아이고?
얼음물, 얼음물.
얼음물을 아빠가 이거 하고 있으니까 엄마한테 부탁하면 안 될까요?
응, 응.
안 돼요?
응, 내가 할게요.
어, 알았어요.
컵.
고마워요. 이거 하지 마요.
근데 아빠 컵, 컵 꺼내줘야 돼.
엄마 컵 좀 꺼내주세요. 한 번만 해봐.
우와씨! 떨어질 뻔했어.
오, 조심, 조심, 조심.
아빠 컵.
얘랑 집중해서 해야 돼, 이거는. 한 번 실패하면, 어, 이거 뭘로 밟아야 되지?
그냥 다 밟는 건데?
아니, 이거?
다네. 다 하잖아.
자, 출발, 출발.
어, 저 사람 뭐야? 솔로야, 저 사람. 살려줘. 나 속상해 가.
엠브이피 아니야?
어, 이거는 치- 여기서 찾으래. 저기, 여기 빨간 초록, 빨강 초록 중에 찾으래.
아빠 초록이야!
다 초록이야?
다 초록이야.
진짜?
둔, 아. 아빠, 기, 아빠 내가 기다려줄게.
먹었는데.
빨리 감기 시작!
아니야, 얘랑, 얘랑 하고 있어. 진행해.
아, 빨리 감기 하자.
아니야, 아빠가 보기에는 얘랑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것 같아.
왜?
어?
왜?
왜냐고?
응.
자.
아빠 빨리 감기 해줘, 그냥.
그래, 알았어. 근데 이거는 빨리 감기 하면 안 되는데?
왜?
왜냐면 실패하면 다시 처음으로 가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건데? 그치?
네.
자, 봐라. 아빠 빨간 거 안 닿는데? 됐다.
깼는데?
어, 됐어. 어.
깼잖아. 아, 아빠 밀었어! 아, 나 죽을 뻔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자,
아싸, 저 알머리 떨어졌고요.
알마.
어, 코끼리다.
어, 코끼리야? 어.
예, 앞을 봐봐.
출발해, 얘랑 먼저.
예? 근데 꼬리가 너무 작네.
어, 얘랑
귀여워.
애, 애기 코끼리인가 봐.
어, 어.
어, 아빠 이건 나한테 맡겨.
아, 얘라, 이제 그만하자.
얼음 들어간
이건 아니야.
이거야?
거예요.
이것도 아니야. 어, 여기야. 여기.
오, 정말이네. 얘랑, 얘랑 잘한다. 역시 고수는 틀리구나.
후.
후샤!
후샷!
누나.
후샤!
후샷! 후샷!
후샤!
후샷! 후샷!
후샤! 후샤!
아, 나 여기 엄청 어려운다!
오!
무서워. 와!
아!
아빠, 나 무서워.
어!
아빠 죽었어.
아!
<laughs> 아빠 시체 바닥으로 떨어졌어.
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아빠 내가 기다려줄게. 빨리 감기 시작.
아니야, 얘랑 가고 있어. 아빠 따라잡을 수 있어.
아빠, 아빠 열심히 해서 금방 예랑이한테 갈 거야.
<laughs> 알았어요.
아빠 엄청 잘해.
야, 알머리.
내 달걀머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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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머리, 달걀 알머리. 야, 똥개 알머리.
예랑아, 우리 이거 하다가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이거.
그러게.
오늘 중에 깨, 어!
어?
빨리 가, 예랑아.
알았지요. 아, 아빠 기다리느라. 아, 알머리 혼내주겠더라. 아, 알머리 진짜 짜증난다.
아빠는 저 아까 그 연두색 고개 제일 힘들어. 그 조그만 네모난 칸 지나가는 게.
아빠, 여기 회색 다 와도 돼.
어?
여기 회색 다 와도 돼.
어?
아빠, 근데 아련님 잘못하셨어.
왜?
회색이 안 닿고 그냥 맨 위에서 점프했어.
아, 그래?
어. 아빠, 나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어. <laughs> 여러분, 안 죽었다 해주세요. 주, 편집자님,
네.
죽은 장면은 다 잘라주세요.
네.
아싸! 안 잘라면 나 편집하는 거 다 지켜볼 거야.
어, 여기 아까 여기 했었나?
아와, 나 편집, 아빠 편집하는 거 다 지켜볼 거야.
어. 정말?
어, 죽은 거 자르는지 다 볼 거야. 오,
어, 이거 어렵던데.
아빠, 내가 해줄까?
아니?
아빠, 나 몰라? 나 고수야. 알아? 나
아빠도 열심히 해- 해야지. 연습을 해야지 고수가 되지.
아빠가 안 보여. 어, 아빠 보인다. 어, 아빠! 그, 그 벽만 지나면 내가 나와. 어, 나 보여? 나 보였지?
어.
와! 아빠, 그럼.
자.
자, 이제 모자를. 아빠, 내가 먼저 갈게.
와, 이거 아직도 많이 남았네.
아주 쉽네.
그래, 아주 쉽네.
아빠, 밑에 더 남았어.
음. 하이라, 그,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저, 수건으로 닦고 오세요. 어, 참.
음.
수건으로 닦고 오세요.
응.
왔어요.
어.
어? 어?
하하하. 아빠도 먼저 가고 있어. 기다려. 아빠, 아빠, 아빠는 어떻게 할까?
예. 기다려.
기다려? 알았어.
기다려.
점프 뛰면 안 돼, 거기서? 빨간색이 달 뻔했다.
누나 지금 밤 됐어.
밤 됐어?
응.
그럼 하일이, 밤에는, 밤에는, 밤에는 뭐 하는 시간이지, 하일아?
여러분, 제가 눈을 감은 것 같죠? 실눈 뜨고 있습니다.
다는 시간.
그러면 이제 하일이 뭐 해야 돼?
응, 자야 돼.
코 자야 되지?
응.
코 잘까요?
아빠 내가 뭔데 또 내줄게.
아니, 코 잘 거예요? 왜 자는 시간이라며?
아빠, 내가 뭔데 또, 내가 뭔데 또 내줄게.
어. 옆으로 좀 가, 떨어져. 음?
드래곤인데 전기가 나가.
응. 전기가 나가는 드래곤 있어?
전기 드래곤. 전,
그래.
땡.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우신곤!
오신고.
우딘건 딩동댕.
어. 아싸!
여러분들은 오신곤을 모릅니다.
우신곤이 뭐, 뭐지?
요괴 메카드에 나오는 용의 이름입니다.
어, 우신곤, 그, 요괴메카드 노래 처음에 어떻게 하는 거지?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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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그게 아닌데? 그거 중간인데?
어, 그럼 처음에 어떻게 하지? 갑자기.
요게 요게.
별똥별을 타고서, 어이?
어, 그거야.
어이? 이거야?
어, 그거야.
어, 맞아. 내가 문제 또 내줄게.
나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어, 왔어.
아, 내가 먼저 갈게.
말해라, 형아 다음에 너.
어.
아빠!
어. 어?
책인데!
이쪽은 맞아.
글로 가는 거야? 어.
아빠 책인데!
어.
책 안에 글씨가 없고 그림도 없고 전기가 나.
어. 어. 아, 그래?
전기 전자레
이걸로 들어가는 거야? 어?
눈코입도 있어.
에? 눈, 코, 입 다 있다. 어?
눈, 코, 입도 있어?
아빠 이거 슈퍼마리오야. 두둠 빰 빠빠밤 빠밤.
어, 이거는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야?
맞을 수 있겠어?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초록.
아, 초록을 밟는 거야?
아빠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가면 안 돼?
돼?
예랑아?
돼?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야?
가봐.
어, 이렇게 해도 된다.
응.
그럼 가지지.
아, 됐다.
아, 근데 아빠 오늘은 아빠가 차, 오늘은 아빠가 반칙을 썼는데?
뭐, 아니, 그건 원래 길이 있는 거잖아.
아니, 아빠 그냥 쭉 갔잖아, 반칙으로. 원래 점프는 해야지. 그래야 죽지.
그, <laughs> 죽으면 아빠,
죽으면서 하는 법이야. 아빠, 게임은 죽으면서 하는 법이야. 알았어?
어, 그래? 요게, 요게, 요게.
아빠, 아빠!
아, 아.
내가 여기를 잡아라.
어,
아빠, 내가 문제 또 내줄게.
어, 어.
근데 다인데 전기가 나.
달인데 전기가 나가?
응. 다이, 다이 전기.
쥐나간 다리.
오,
아니, 땡! 전기발! 땡!
<laughs>
전기다이!
아빠 찍어봐, 이거.
전기다이다!
초록색.
당연히 초록색. 아빠, 근데 빨간색 가봐.
전기,
빨간색이면 어떻게 돼?
아, 죽지.
전기다이지!
진짜야?
그럼 이거, 이거는 아빠가 테스트를 할 수가 없어.
전기다이?
왜?
저기 처음서부터 여기까지 <laughs> 다시 와야 되잖아.
그럼 내가 기다려줄게. 빨간끼리.
아니야.
잘라주, 잘라면 되잖아, 편집에서.
아니야.
아빠, 내가 문제 또 내줄게.
네.
여러분들, 저 빨간 선으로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분들이 해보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벽, 벽인데 전기가 나가. 눈, 코, 입도 있어.
야, 정말 누나 말하는데.
어.
자, 여러분, 아, 야, 조용히 하라고.
저 빨간 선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해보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어.
알았죠?
하랑아, 이거 혹시 알, 저기 다른 데서 저 빨간 길로 가는 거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아빠,
어.
벽인데 전기가 나가. 눈, 코, 입, 병.
눈, 코, 입인데 전기가 나간다고?
응. 그래서 입수, 입수.
피카츄! 정답 피카츄!
네.
피카츄!
아니다.
라이츄.
벽, 벽, 벽.
라이츄, 라이츄.
피카츄 엄마 라이츄.
전기벽! 아빠!
어.
제가 맞췄어요, 벽.
벽이야?
네.
아빠 근데 피추가 뭐게?
전기벽인데, 전기벽.
피추가 뭐게?
내가 맞췄잖아, 벽. 아니야, 아,
피추가
피추가 뭐게?
내가 벽이라고 맞췄잖아.
응.
아니,
피카츄 진화 전에.
오, 정답!
전기벽이야, 전기벽.
어, 아빠 잘 알지?
오, 아빠 아이스크림 아주.
아니에요. 전기, 전기벽이에요, 전기벽.
난 나무 구간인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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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 내가 문제 낼게.
응?
어?
다 같이 맞춰, 사실.
어?
오!
책상인데 전기가 나가고
어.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와, 옆으로 가는 거야.
물도 나가.
점프 점프해서 가야 돼. 점프.
어, 어떻게?
스페이스바 계속 꾹 눌러가지고 앞으로 가면 돼. 더블 키를 누르면 옆으로 가지.
어.
음. 아, 누가 똥 쌌어!
내가 문제 내게요.
어?
아, 야, 정아랑 잠깐 조용히 해봐. 여기 누가 똥 쌌어. 으이.
어디, 어디에 두고, 어디,
아, 여기 실론폰.
저기, 누가 휴지를, 어! Oh my God!
어, 아빠 죽었어!
어! 다시 처음부터 가야 돼.
아빠, 난 깨고 있어. 아니면 기다려.
깨고 있어.
알았어. 아빠는 계속.
얘랑 지, 집중해서 깨.
음.
너라도, 너라도 통과해야지.
알았어.
아빠,
아빠, 나는 꼭 통과해야 돼. 왜냐면 내가 녹음하고 있으니까. 아빠가 통과하면, 아빠만 통과하면 안 돼.
그래.
내가 꼭 통과해야 돼.
그래. 근데 예랑이가 고수니까 예랑이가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빠 내가 문제 내줄게.
어?
코끼인데 전기가 나가, 코에도.
코?
아!
우와!
아빠, 코끼인데
코끼리인데, 코에서 전기가
아빠,
코에서
나?
저기까지 어떻게 가?
전기가 나가.
어떻게 가는데, 어떻게.
누구 똥 쌌나 보다.
어.
난 아까 전에 화장실 넘고 나, 나, 어, 그쪽에서 나. 아까 전에. 그쪽에서 죽었어, 나. 아, 나무 판자. 아빠 그쪽으로 가면 안 되지!
아! 오!
아하.
어, 살았어.
아, 아빠, 아빠 반칙 썼는데. 아빠 반칙으로 넘어갔는데.
예랑이는 아빠가
응.
다시 처음부터 시작했어. 어!
아빠 냉장고에 뭐 있었어.
아빠 예랑이랑 얘기하다가 그만.
아빠 집중을 했어야지.
아빠 집중해서 하는데 예랑이가 반칙 썼다고 자꾸 얘기해서 그거 얘기하더라.
무슨 얘기했더라, 아빠가?
아빠 반칙 썼는데 안 죽었다고 그 얘기하라고. 아빠가 주- 다시 실패해서 처음부터 했으면 좋겠어 이 얘기하려고 그러다가
응.
정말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 거야.
<laughs> 대박이야. 아빠, 내 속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아, 그랬어?
응. 나는, 아빠, 나는, 아빠, 내 속마음이 뭔지 알아?
아빠, 이어서 수 있는데?
속마음이?
응.
아빠는 빨리 성공했으면 좋겠다 이거였어?
어, 그거랑, 그거랑 다음. 다음은 뭐였네?
어, 다음은 뭐지?
다음 속마음.
다음 속마음은 뭐야?
다음 속마음은, 나, 어, 그거야.
아, 내가 빨리 성공해야지 이거야? 어,
물려. 쉽고, 그 다음 이것도 쉽고. 아빠, 이건 헬리콥터 착륙하는 데야. 여긴, 여긴 헬리콥터 착륙하는 애야.
어,
아빠, 아빠, 내 컴퓨터 봐봐. 잠깐만. 깨지 말고.
어, 맞아.
이거, 비행기, 아니, 비행기래.
어.
헬리콥터 탑승, 착륙하는 도야. 난 너의 카카오.
아빠, 아빠 이쪽은 포키 장이야, 포키야.
난 너의 에너지.
아빠 이제, 아빠도 이제 초집중이야.
나도.
초집중 모드야. 아, 또 죽었어.
아, 저 친구가 밀었지만 죽어.
천천히, 천천히.
살.
어.
아!
먼저, 어, 왜 그래?
아, 안 닿았는데. 죽을 뻔했는데 안 닿았는데.
괜찮아. 아빠도 다시 <laughs> 처음부터 시작하고 있어.
아, 그래?
어.
<laughs> 아, 유행어 쓰려다가 웃어가, 웃어가지고 잘못했어. 괜찮아, 여긴 처음이다.
자, 블링 여러분.
자! 아, 빨리! 아빠, 블링 여러분을 부를 때 손을 반짝반짝 별빛으로 바뀌어야 돼요.
어,
블링블링 여러분. 아빠, 근데 아빠는 별빛으로 안 해도 돼. 왜냐면 아빠는 손이 안 보이잖아?
어. 그렇지.
블링블링 여러분. 아, 엄청 어렵군요.
아, 이거 진짜.
어, 뭐야, 뭐야.
한 번 죽으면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엄청 시간 걸린다.
아, 점프가 안 돼!
왜?
나 점프가 안 되고 그냥 자동으로 앞에 가.
아, 그래? 렉 걸렸나 보다, 너. 딴 거 눌러서. 어! 여기 아니었는데! 그래, 아, 렉 걸렸다. 재설정, 아니, 저기 나갔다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어차피 처음부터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하는 건 어때?
어, 아, 아빠, 저는 얼굴을 보여주, 어, 얼굴을 보여줬다.
어, 자,
아빠 내 옆에서. 아, 진짜 이 사람 내 머리 밟았죠.
자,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어,
아, 이 사람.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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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클로징 할 거야.
어,
아,
큐!
뭐였어? <laughs> 가사 뭐였어?
레디,
가사 뭐였어? 자, 블링 여러분, 오늘은, 자, 블링 여러분, 아!
어? 아?
어, 네.
아!
쉽게도, <laughs>
아니, 아가 아니라 어야.
어?
어!
어가 뭐야?
엄청, 엄청 어려웠어요.
어, 어, 엄청 어려워서 오늘은 성공을 못했어요. 그쵸?
예.
우리 다음에 도, 꼭 도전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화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냐, 빠이야.
화이팅!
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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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어. 응아, 응, 응아는 화장실에서 하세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깨끗하게 꼭꼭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실 거야.
짱이요, 짱이요. 빠이야.
자, 그럼 다음 성공하기를 기다리면서
냐냐냐냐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
둘, 셋, 안녕.